안녕하십니까. 상한가닷컴 발바입니다. 이공이공 년 일월 십삼일 상한가 종목 한 개 분석해드리겠습니다. 서원, 서원은 이낙연 테마주입니다. 이낙연 전의 총리가 종로에 출마한다 하여 그동안 서원이 이낙연 테마주로 묶이고 있습니다. 오늘 하루종일 박스권 상태 유지하다가 두 시 이십 분부터 약간 급등한 다음에 두 시 한 사오십 분부터 수직으로 세우면서 급등하여 상한가 들어갔습니다. 상장량 백이십구만 주. 기관이 만 이천 주 샀고 외국인이 오만 사천 주 샀습니다. 서원은 이낙연 테마주가 맞습니다만은 그동안에 많이 많이 올랐습니다. 천백 원짜리가 삼천팔백 원까지 갔습니다. 꾸준히 올라갔습니다. 상한가 이후 십이월 십칠일 한방 쳤습니다. 또 한 달 가까이 되니까 또 한 방 쳤습니다. 올라갈 수도 있겠, 더 올라갈 수도 있겠죠. 그러나 저라면 이낙연 테마주가 너무너무 많습니다. 솔직히 말해서 너도 이낙연 테마주, 나도 이낙연 테마주 하면서 울부짖고 있습니다. 말 맞추기 나름입니다. 사돈의 팔촌까지 이낙연 테마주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. 자, 생각을 해보십시오. 제가 자꾸 말하지 않습니까? 우리나라 정치 인맥주 아주 말도 안 되고 아주 웃기다고 웃기다고. 정치 인맥주를 보고 있으면 베트남 뭐 작전 세력보다 더 못하다고, 더 형편없다고. 세상에 인맥주가 이 말이 됩니까? 솔직히 말해서 이런 거 좋아하다는 망합니다. 진짜입니다. 인맥주가 언제 올지 어떻게 합니까? 또 언제 끝날지 어떻게 합니까? 자기 마음입니다. 세력 마음입니다. 또, 또 인맥주도 한두, 한두 종목만 인맥주가 포함된 것도 아닙니다. 여러 개입니다. 여러 개. 이낙연 테마주 열 개 넘습니다. 그 종목 언제 올지 어떻게 합니까? 그래서 이런 식으로 또 급등할 수 있겠죠. 예를 들어서. 그러나 욕심부리면 탈납니다. 갖고 계신 분 파세요. 내일 아침 시초가부터 늦어도 아홉 시 이삼십 분, 이삼십 분 안에 파세요.
이 말만 드리, 이 말, 이 말만 드리고 마치겠습니다. 이낙연 총리가 종로 출마한다고 하여 주가가 움직이고 있습니다. 이제 이낙연 테마주는 좀 쉬고 안철수 테마주가 움직인다고 했습니다. 제가 한 육, 칠, 한 오, 오, 육 일 전부터 말하고 있죠. 안철수 테마주 애들 안랩도 있고 찾아보시면 많이 있습니다. 차라리 정치 테마주 인맥주 좋아하시면 안철수 관련주 사세요. 안철수 관련주 사세요. 써니전자, 오픈베이스, 안대 이런 애들 많지 않습니까? 좀 덜 오르는 종목 들어가세요. 그렇게 인맥주 좋아하신다면 저는 인맥주 싫어합니다. 저는 돈이 일억 있어도 인맥주 절대 안 합니다. 나중에 왜 안 하는지 알 겁니다. 그래요. 주식 못해서 안 합니다. 그렇게 생각하셔도 관계없습니다. 인맥주 좋아하다는 큰 코 다칩니다. 이상으로 서원 한 종목 상한가 분석을 마치겠습니다. 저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가운데 동그라미 거북이병 클릭하시고 구독 신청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